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어, 이번 주에는 정기점검이 평소보다 하루 일찍 있었는데요. 어, 오후 이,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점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팔일 점검 후부터 삼월 십육일 점검 전까지 사탕보다 서위탄 교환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르마다 함대, 기지, 요격 편대 등을 처치할 때마다 바구니를 획득하게 되는데요. 어, 이때 요격 편대가 행동력 오 소모당 네 개의 바구니를 획득할 수 있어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친위대 기지 삼 점 오 개, 아르마다 기지 세 개, 어, 아르마다 함대 및 친위 함대가 두 개로 가장 적은 바구니를 획득하게 됩니다. 획득하신 바구니는 사진에 보이는 아이템들로 변환이 가능한데요. 추천드리는 아이템으로는 분해 조립 지침서와, 어, 친위대 고급 보급 열쇠가 있습니다. 어, 해당 아이템들을 제외하고는 각 유저분들께서 필요하다고 여기는 아이템들을 우선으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군함 경험치 획득량 두 배 증가 이벤트가 공지되었습니다. 어, 팔 일간 기습방어 성공 시 획득하는 경험치가 두 배로 적용되니, 어, 해당 기간 동안 기방에 적극 참여하셔서 군함을 빠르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벤트 캘린더를 통해 팔 일간 지급되는 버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팔 일간 건설자원 삼십 퍼센트 감소 버프가 유지되는데요. 어, 목요일에 지급되는 건설자원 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와 함께 적용시켜서 건설 시간이 적게 들어가는 변두리 건물들을 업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정기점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내용이 워낙 짧아서 영상이 많이 짧은데요. 어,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댓글을 통해서 물어봐 주신다면 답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